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 하원 외교위원회에서 북한 문제를 논의하기 위한 원격 회의가 비공개로 개최됐습니다. 의원들은 최근 일각에서 제기됐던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건강 이상설을 계기로 미국이 북한 지도부 내 급변 사태에 대비한 계획을 마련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개원이 늦춰지고 있는 미국 하원에서 지난 5일 북한 문제를 논의하기 위한 긴급 비공개 원격 회의가 열렸습니다. 하원 외교위 아시아태평양 비확산 소위원회가 개최한 이날 회의는 최근 제기됐었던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건강 이상설을 계기로 의회 차원에서 관련 현황과 미국의 정책을 점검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회의에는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 CSIS의 빅터 차 한국석좌와 수미테리 한국석좌, 브루킹스 연구소의 정박 한국석좌와 브루스 클링너 헤리티지 재단 선임연구원이 참여했습니다. 의원들은 이 자리에서 북한 지도부 내 급변 사태에 대비한 미국의 계획 마련이 시급하다는 데 의견을 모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소위원장인 민주당의 아미베라 의원은 명확한 계획 없이 북한과 역내 전체에 걸쳐 발생할 수 있는 불안정성을 생각하는 건 두려운 일이라면서 동맹 강화와 역내 국가들과의 대화 유지를 강조했다고 의원실 측이 전했습니다. 이런 급변 사태를 책임있게 다루기 위해 미국은 한국, 일본과의 동맹을 더욱 강화하면서 역내 기타 국가들과의 대화 유지를 통해 북한 지도부 내 위기 발생 전에 계획을 마련해야 한다는 겁니다. 공화당 간사인 테드 요호 의원도 이번 사건은 북한 지도부의 변화가 생길 경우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관한 중요한 질문을 제기한다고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요호 의원은 특히 북한의 독재는 후계 라인을 알 수 없는 많은 것들을 남기는 상부가 무거운 권력 구조라고 지적하면서 북한 급변 사태에 대비한 대비책 마련을 강조했습니다. 회의에 참석한 전문가들은 북한 정권의 내부 활동과 지도부 급변 사태에 대한 조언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 휴회를 5주 이상 연장하고 있는 미국 하원에서 기존 청문회 형식을 대체해 원격 회의를 통해 북한 현안을 긴급 점검한 건 이례적입니다. 요호 의원은 그러면서 김정은 위원장이든 그의 여동생인 김여정 노동당 제1부부장이든 미국은 항상 북한 급변 상황에 대비해야 한다고 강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미국 국무부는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공개 활동을 재개한 것과 관련해 북한과 비핵화 협상을 계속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남북한 경제협력 시도에 대해서는 제재 이행이 우선이라는 원칙을 재확인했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재등장한 김정은 정권과 추가 협상을 계속 추진하고 있느냐는 VOA의 질문에 미국은 북한이 더 밝은 미래를 실현할 수 있도록 북한과 의미 있는 협상을 하는 데 전념하고 있다며 그 제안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답했습니다. 또 미국은 싱가포르 정상회담에서의 모든 약속에 대한 균형 잡힌 합의에 도달하기 위해 유연한 접근을 할 의향이 있다면서 미국의 유연한 접근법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이어 최근 한국 정부 당국이 더 구체화하고 있는 남북 경제협력 요구에 대해 모든 유엔 회원국들은 유엔 안보리 결의를 이행해야 한다며 대북 제재를 염두에 둬야 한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최근 잇따랐던 북한의 미사일 발사, 또 김정은 위원장의 잠행과 관련해 미군의 특수정찰기들의 활동이 주목받았습니다. 주한미군은 미군이 운용하고 있는 U-2 정찰기를 이례적으로 소개했는데 전문가들은 글로벌 호크 정찰기의 역량을 보완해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김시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주한미군이 운용하고 있는 U-2S 정찰기입니다. 넓은 날개 면적과 비교적 가벼운 중량으로 제트 엔진 한 개만으로 마하 0.6까지 속도를 낼 수 있고 시속 120km의 저속 비행도 가능합니다. 또 최고 비행고도가 약 20km로 지표면에서 10에서 50km에 존재하는 성층권에서 정찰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촬영보다 해상도 면에서 뛰어난 수동식 고해상도 카메라와 필름을 사용해 150km 밖 10cm 크기의 물체를 식별할 수 있고 이를 바탕으로 한반도 휴전선 이북 100km에 대한 촬영과 통신 감청이 가능하며 전 세계에 30여 대뿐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한국 오산 공군기지의 미국 제51 전투비행단이 5일 한반도에서 U-2 정찰기를 운용해온 미 제5 정찰비행대의 임무수행 44주년을 기념했습니다. 제51 전투비행단은 이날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오늘은 동아시아 지역에서의 정보, 감시, 정찰 임무를 통해 한국을 자랑스럽게 지켜온 제5 정찰비행대가 오산 공군기지에서 작전을 수행한 지 44년째 되는 날이라고 알렸습니다. 주한미군 작전참모 출신인 데이비드 맥스웰 민주주의 수호재단 선임연구원은 U-2 정찰기가 24시간 감시가 가능한 글로벌 호크를 보완하는 주한미군의 핵심 정찰 자산임을 강조했습니다.
And so Global Hawk and U-2 are complementary. Of course, Global Hawk is unmanned. It has a long dwell time. U-2 flies higher, faster. North Korean air defenses cannot shoot it down.
또 북한 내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를 돕는 방대한 양의 정보 취득 역량을 갖춘 최고의 정찰기 중 하나라고 설명했습니다. 맥스웰 연구원은 그러면서 U-2 정찰기의 한반도 내 존재는 대북 정보 획득이 미한 동맹에 얼마나 중요한지 말해주는 척도가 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VOA 뉴스 김시영입니다.
영국은 북한의 선박 간 불법 환적 등 대북 제재 회피를 우려하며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 전까지 국제사회와 함께 대북 제재 이행에 전념할 것이라고 타리크 아흐마드 영국 외교부 부장관이 밝혔습니다. 아흐마드 부장관은 5일 영국 의회 초당적 모임인 대북 상하원 공동위원회 의장을 맡고 있는 데이비드 알톤 상원의원과의 서면 질의 답변에서 영국은 북한이 석탄과 원유 등 불법 수출 활동을 지속하면서 유엔 안보리 결의로 규정한 석유 수입 한도를 초과했을 것으로 본다며 이같이 전했습니다. 또 북한의 계속된 탄도미사일 발사와 핵 개발 활동을 크게 우려한다면서 북한은 미국과 의미 있는 협상에 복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북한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응과 관련해서는 영국은 유엔 등을 통한 다자간 기금 방식으로 북한을 지원하고 있다며 북한은 관련 지원에 대한 국제적 감시 활동을 허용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한 사망자가 7만 1천여 명을 넘어선 가운데 한국전쟁에 참전했던 노병 10여 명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숨을 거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국전쟁 참전용사협회에 보고된 통계와 지역 언론 보도 등에 대한 VOA의 자체 취합 결과 플로리다주와 코네티컷주 등 적어도 10개 주에서 한국전 참전용사 12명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돼 사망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한국전쟁 참전용사협회 폴 커닝햄 회장은 5일 VOA에 바이러스가 전우들의 생명을 앗아가는 상황이 안타깝다며 대부분 80에서 90대 노령이기 때문에 전염병 등 질병에 매우 취약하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전쟁 참전용사협회 쉴라 프리츠 비서는 올해 들어 여러 이유로 숨진 참전용사가 830명에 달한다며 현재 생존해 있는 협회 등록 회원은 11,000여 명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